안녕하세요. 종로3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뭔가를 한 덩어리로 묶는다는 것을 결속이라고 하죠. 팔찌와 반지를 결속한 디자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김해에 계시는 단골 고객님이 요청해 주신 대로 제작해 드린 바로 결속 팔찌와 결속 반지입니다. 네, 오늘은 여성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입니다. 그럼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오, 뭔가 예사롭지 않은 디자인입니다. 김해에 계시는 고객님이 요청하신 대로 제작을 해드리긴 했는데요. 이게 사실 이름을 어떻게 불러야 될지 몰라서 고객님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 이게 어떤 반지 이름이고 팔찌인가 했더니 결속 반지 또는 결속 팔찌로 검색을 하면 나온답니다. 인터넷에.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방송을 또 하게 됐습니다. 네, 얼른 그럼 한번 꺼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게 왜 결속 반지고 결속 팔찌가 됐는지, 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전체적인 모양입니다. 예, 전체적인 모양인데 왼쪽은 팔찌고 오른쪽은 반지입니다. 근데 팔찌와 반지가 가운데 줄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묶여 있습니다. 네, 이걸 이제 결합됐다, 뭐 결속됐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겠죠. 여기 이제 하나의 덩어리가 된 겁니다. 하나의 디자인이 된 거죠. 네, 왼쪽에는 팔찌, 오른쪽에는 반지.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 팔찌는 여기 이제 요즘에 또 핫한 클립 디자인입니다. 이게 생김새가 클립형으로 생겼죠. 그래서 클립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뭐 목걸이도 하고요, 팔찌도 하고, 뭐 때로는 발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줄은 한 줄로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또 때에 따라서는 두 줄로도 가능하고요. 목걸이를 하면은 보통 한 줄로 합니다. 예, 목걸이는 한 줄로 하고, 이렇게 팔찌는 한 줄이나 두 줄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요즘 잘 나가는 클립형 디자인입니다. 여기에 줄을 어떻게 연결했냐 하면요, 마디 한 칸 한 칸에 하나씩 넣은 겁니다. 이렇게 세 줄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연결된 줄은 이게 신한마 줄이라고 합니다. 신한마 줄. 모양새가 모줄하고 비슷하죠? 근데 이게 이제 신한마 줄이라고 하고, 여기 오픈 굵기 체인입니다. 오픈 굵기. 네, 그리고 팔찌와 반지와의 거리는 여기 13cm를 두었습니다. 처음에 한 16cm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았는데 16cm에는 좀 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착용했을 때 반지와 팔찌의 거리가 짧은데 반해서 16cm면 좀 길 것 같아서 13cm로 상담을 하고 이렇게 길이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반지는 다들 아시죠? 평반지입니다. 깔끔하게 평반지가 여기 10mm 정도로 해서 폭을 선택을 하셨고요. 요 가운데 보시면 고리가 이렇게 고리가 있죠? 고리에다가 줄이 세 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그러면 이거 궁금하시죠? 이거 어떻게 착용을 하는지. <laughs> 그러면 제가 한번 살짝 한번 착용을 해볼까요? 네. 고리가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제 장갑 낀 손에 마침 들어가네요. 고객님이 조금 사이즈를 크게 하신 듯 했습니다. 그리고 팔찌는 요 위에다가 한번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착용하기는 조금 제가 장갑을 끼고 해서 어렵고, 이렇게 착용을 했다고 보시면, 아이고, 이런 이거 방송사고입니다. 이게 매끄럽지가 않네요. 다시 한번, 네, 이렇게 이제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왔다 갔다 하겠죠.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팔찌는 팔찌대로 찰랑찰랑 하고요. 반지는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왔다 갔다 하겠죠. 이게 이제 결속 반지, 결속 팔찌라고 합니다. 네, 조금 패셔너블하죠. 멋집니다. 이게 분실 염려는 없겠는데요. <laughs> 네네. 멋집니다. 여기 지금 전체 중량이 처음에 5.72돈을 잡았는데요. 나왔을 때 보니까 5.02돈으로 조금 적게 나왔습니다. 한 7푼 정도가 빠졌는데 금값이 비싸다 보니까 이게 15만 1,000원이나 되더라고요. 물론 15만 1,000원은 고객님께 함께 돌려드렸습니다. 전체 18K로 제작이 된 겁니다.
나름 멋있죠? 특이합니다. 예. 반지는 평반지대로 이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제가 지금 제대로 착용을 안 해서 좀 어설픕니다. 보여드리는 게. 네, 예. 이런 식입니다. 지금 팔찌하고 반지하고 이렇게 예쁘게 제작이 되었고요. 오늘은 김해에 계시는 단골 고객님이 요청대로 제작해드린 결속반지, 결속 팔찌를 살펴봤습니다. 항상 찾아주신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